생각의 차이가 수입의 차이를 만든다. 직급이 높을수록 연봉이 높은 이유는 직급이 높은 사람이 사람이 낮은 사람보다 생각하는 수준이 높기 때문이다. 생각지수가 삼에서 십으로 올라와, 올라야, 올라가야 연봉 일억이 된다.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삼천만 원인 연봉인, 삼천만 원이 연봉인 사람이 일억으로 올라가려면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릴까요? 근데 이 시간을 빨리 단축시킬 수 있는 것은 독서를 통해서 생각의 수준을 높이는 것입니다. 어, 내 생각의 임계점을 높이는 건데요. 생각지수가 삼인 사람이 독서를 통해서 임계점을 뚫고 생각지수를 사로 올리면 음, 회사에서 연봉을 사천만 원으로 올려줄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그 연봉 삼천만 원 이외에 월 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낸대요. 방법이 있냐고요? 많죠. 지금은 모를 수 있어요. 백만 원 버는 방법을. 그럴 때는 생각지수를 올리면 됩니다. 생각지수는 한 번에 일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책 한 권을 읽고 강력한 사색을 통해서 일에서 십으로 바로 올라간대요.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일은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을 하는 일이죠. 네, 회사를 그만둘 수 있는 용기는 이 생각의 높이에서 생기는 겁니다. 어, 내가 이미 연봉 삼천만 원짜리가 아님을 알죠. 그리고 내가 뭘 만들어서 팔면 사람들이 좋아할지도 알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남아서 내 연봉이 언제 올라갈까 눈치를 보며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음, 남이 시키는 일을 하지 않고 내 삶을 스스로 계획하고 그대로 살 수 있습니다. 남이 시키는 대로 살지 않고 내가 계획한 대로 산다는 거죠. 근데 그 첫 번째 방법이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검색을 멈추고 사색을 하는 거예요. 핸드폰을 던지고 손에 책을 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핸드폰을 보면서 수동적인 생각을 하죠. 주로. 어, 막 능동적인 생각을 할 수는 없어요. 핸드폰을 들면서. 네, 공부머리 독서법의 저자 최승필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우리는 평소에 생각을 길게 하지 않아요. 주로 오늘 뭐 먹을까? 여친이 삐졌나? 왜 카톡 확인을 안 하지? 이런 정도의 짧은 생각을 합니다. 책을 읽는다는 거는 그 시간 동안 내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인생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할 때도 사실 한 시간 이상 생각하기가 어렵거든요. 하지만 책을 두 시간 읽으면 두 시간 동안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오래 생각해야 깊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두 시간 동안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과 이런 경험이 없는 사람은 만약에 둘 중에 돈을 번다면 누가 돈을 더 많이 벌까요? 생각의 차이가 곧 수입의 차이인 것입니다. 어, 테슬라의 수장인 일론 머스크가 생각하는 수준을 보면요. 사람들은 공상과학 영화를 볼 때나 화성에 사람이 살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것도 수동적으로 말이죠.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 상상하고 실행에 옮기죠. 음, 창업이냐 취업이냐를 고민하던 시절에 자신의 생존을 위해 얼마가 필요한지 실험했습니다. 유명한 일 달러 프로젝트인데요. 이 실험은 먹는 것에 하루에 일 달러씩만 쓰는 것인데 그는 냉동 핫도그와 오렌지로 한 달을 버텼다고 합니다. 실험 결과는 하루에 일 달러로 생활하는 것도 그리 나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고 이후 주저없이 창업을 했습니다. 실험하는 동안 노트북만 들고 살았는데 그때 만든 아이디어가 테슬라의 탄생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독서입니다. 왜 그럴까요? 책은 계속 질문을 던집니다. 책을 읽는 내내 나의 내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 생각이 날카로워지고 예리해집니다. 이렇게 단련된 날카로운 생각으로 임계점을 뚫고 세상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스스로 생각지수를 체크해 볼까요? 그리고 나의 생각지수를 측정했다면 일 년 동안 생각지수를 이 단계만 올려볼게요. 그 목표로 책을 고르고 읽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사실 쉽진 않겠죠? 하지만 한 권으로도 가능합니다. 그 목표를 어, 책을 고르고 읽고 생각하자. 어, 보통 독서가들은 내 인생의 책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런 책이 어, 그런 일을 가능하게 한다고 해요. 독서는 휘발유고 동영상 강의는 엔진 오일입니다. 나라는 자동차가 빨리 잘 달리게 하고 싶다면 휘발유가 가장 중요합니다. 엔진 오일은 가끔 보충해주면 됩니다. 나에게 가장 필요한 책은 당신으로 하여금 가장 많이 생각하게 하는 책, 마크 트웨인의 말입니다.